남북 실무회담이 열여섯 시간에 걸친 협상 끝에 타결됐습니다. 어제 오전 열한 시 오십 분 회담을 시작한 양측 대표단은 수석대표 접촉을 열 차례 가졌고 오늘 새벽 네 시 오 분쯤 합의문에 서명했습니다. 남북 당국은 장마 피해를 줄이기 위해 오는 십 일부터 개성공단 입주기업들이 방북해 시설을 점검하기로 합의했습니다.
실무회담 합의서 남과 북은 이 개성공업 기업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을 남과 북은 준비되는 데 따라 개성공단 기업들이 재가동하도록 하며 칠월 칠일 판문점.
또한 완제품은 물론 원부자재도 반출하기로 했습니다. 북측이 양보하면서 우리 측 요구가 거의 수용된 겁니다. 최대 쟁점 사항이던 재발방지 대책 마련은 오는 십 일 개성공단에서 후속회담을 개최해 논의하기로 했습니다. 개성공단 가동 중단 구십오 일 만에 정상화 수순에 들어갔습니다. 천지TV 조현지입니다.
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티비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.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.